The world is searching for an answer, a ray of hope in a hopeless world. Who can we turn to? Where is our rescue? There is someone, he's the answer. He's the light and he'll light the way. His name is Jesus, and he came to save us. He is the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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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of the world, and he shines, shines, shines all over the earth, shining bright, bright, bright. He is the light of the world. He is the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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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of the world, and he shines, shines, shines all over the earth, shining bright, bright, bright. He is the light of the world. The world is searching for an answer, a ray of hope in a hopeless world. Who can we turn to? Where is our rescue? There is someone, he's the answer. He's the light and he'll light the way. His name is Jesus, and he came to save us. He is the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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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of the world, and he shines, shines, shines all over the earth, shining bright, bright, bright. He is the light of the world. He is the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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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of the world, and he shines, shines, shines all over the earth, shining bright, bright, bright. He is the light of the world. He is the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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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of the world, and he shines, shines, shines all over the earth, shining bright, bright, bright. He is the light of the world.
Every move I make in you. You make me move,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Oh, every step I take, I take in you. You are my way, Jesus. Every breath I take, I breathe in you. Oh, waves of mercy, waves of grace. Everywhere I look, I see your face. Your love has captured me. Oh my God, this love, how can it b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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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이제 사도신경 우리 같이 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를 위해서 같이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예배 자리에 인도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좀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지요? 자, 우리 친구들은 교회에 제일 먼저 오면 무엇부터 해요? 장난치기 바쁘죠? 어? 하지만 아니에요. 자, 우리는 먼저 교회에 오면 예배당에 들어가서 기도 먼저 해야 돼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가 필요해요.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과 은혜와 능력을 받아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로 정말 내게 응답하소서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눠볼게요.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이스라엘 왕 중에 아합 왕이라고 있었어요. 아합 왕은 바알과 아세라라는 우상, small gods, 우상을 숭배하는 이세벨, 이름이 이세벨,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했어요. 이세벨은 아합 왕에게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도록 강요했어요. 포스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합 왕은 우상을 숭배하게 되었어요. 아합 왕 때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선지자 엘리야가 있었어요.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바알이 진짜 신인지 하나님이 진짜 신인지 대결하자고 했어요. 그렇게 하여서 갈멜산에 모이게 되었지요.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 몇 명? 딱 한 명, 엘리야가 갈멜산에 모였어요.
이 대결은 어떻게 했냐면 한 송아지를 선택해서 자, 나무 위에 놓고 자, 이제 불을 붙이지 않고 자기가 섬기는 각자의 신한테 기도를 해서 불러서 불로 응답해 주는 신은, 불을 내려주는 신은 진짜 갓라고 이렇게 결정하기로 한 거지요. 자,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자, 총 850명이 먼저 송아지를 택하여서 잡고 자신의 신, 바로 바알과 아세라를 열심히 이렇게 기도를 했대요. 바알 신이여, 아세라 신이여, 불을 내려주세요 라고. 하지만 아무리 외쳐도 아무 응답이 없었어요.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섬기는 신이 아마 sleeping 하시는 것 같다. 주무시거나 아니면 멀리 여행 가셨나 보다 라고 이렇게 놀렸어요. 이들은 더욱 크게 부르짖고 피가 흐르기까지 몸을 막 이렇게 아프게까지 하면서 이렇게 자기의 갓를 불렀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었지요. 자, 이번에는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어요. 엘리야는 무너진 그 여호와의 단에 수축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그 돌로 단을 쌓고 이렇게 도랑을 만들었대요. 그리고 번제물과 나무 위에 다가가서 통에 네 군데 통에다가 물을 채웠지요. 세 번이나 그렇게 하였대요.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이 되심과 내가 주의 종이 됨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하고 기도하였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여호와의 불을 내려주시고 번제물과 그 송아지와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이렇게 핥으셨어요. 바로 이제 말랐다는 거겠죠? 모든 백성이 이거를 보고 엎드려 말하기를 여호와 그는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볼게요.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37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영어 성경으로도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Look on 1 King chapter 18 verse 37. Answer me, Lord, answer me, so these people will know that you, Lord, are God, and that you are turning their hearts back again. 아멘. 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세요. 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항상 기도를 해요. 지난 시간부터 기도에 대해서 배웠죠? 바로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Communicate 하는 거죠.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나요? 자, 첫 번째로는 예배에 열심히 참석하기 위해서 또 기도를 해야 돼요. 자, Sunday, Lord's Day, 주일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자, 우리 주일은 우리가 비록 아직 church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이렇게 선생님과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이렇게 그냥 다른 TV 보는 날은 아니에요. 오락하는 날도 아니고 놀러 가는 날도 아니에요. 주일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주일 예배를 잘 참석하기를 바래요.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서 훌륭한 인물로 쓰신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샬롬 등 여러 가지 뜻을 가진 이름들이 많이 있으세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찬양을 통해서 또 우리가 잘못했던 거를 깨달을 수도 있고 회개할 수도 있죠. 찬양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또 경험하게 하기도 해요. 찬양을 통해서 나쁜 마음들이 사라지고 또 찬양하는 어린이가 되어서 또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이렇게 실천에 행하는 우리 친구들이 돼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또 기도, 이 찬양은 기도도 이렇게 찬양이 되지만 말씀을 읽는 것도 찬양이 돼요. 이렇게 또 우리 그 찬양 시간 있죠? 이제 노래로서 찬양을 할 수도 있고 또 찬양은 우리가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것이니까 기도와 찬양을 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럼 우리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의 예배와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찬양과 기도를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 우리 친구들 잘할 때 이 말씀들을 붙잡고 기도, 정말 예수님과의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져서 정말 어떤 일이든지 능히 헤쳐나가는 우리 친구들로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칠 거예요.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